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게 2022년 아닙니까? GDP 대비 국가 총부채 비율이 250.4%였는데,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2년 7개월간 국정 운영을 한 결과 성적표입니다. 지난해 말 GDP 대비 국가 총부채 비율이 244.5%로 줄었어요. 6% 가까이 줄었습니다. 가계 부채 비율도 2022년에 윤석열 정부 출범 때 97.3%였는데 이게 작년에 90.1%로 무려 7% 이상 줄었습니다. 쉽게 말해서 빚이 줄어든 거예요. 그러면 빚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핍 생활할 수밖에 없죠. 근금 절약할 수밖에 없죠. 외식비 줄이고 뭐 극장 두 번 갈 거 한 번 가고 이렇게 허리띠 졸라매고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누가 돈 갖다 줍니까? 그게 긴축재정이었어요. 그런데 역대 정부가 국가 총부채 비율을 못 줄인 이유가 있어요. 그거는 인기가 없어서 그렇습니다. 허리띠 졸라매자 그러는데 말은 맞지만 당장 내가 힘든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그래서 역대 정부 누구랄 것 없이 다 뻔히 알면서도 이대로 가면 안 된다, 이대로 가면 큰일 난다, 이대로 가면 국가 파산할 수 있다고 하는 위험을 뻔히 알면서도 줄이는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. 나는 뭐 내가 5년 동안 대통령 하면서 인심 쓸 거 다 쓰고 뭐 빚이 좀 늘겠지. 그러면 다음 대통령이 알아서 하겠지. 가장 흉측스럽게 그 짓을 한 자가 바로 문재인 아닙니까? 그리고 문재인이보다도 더 그 흉폭하게 돈 풀어댈 것이 뻔히 보이는 게 바로 이재명이 아닙니까? 그러나 정말로 나라 걱정하고 국민의 미래를 걱정하는 우리 자유파 정부는 도저히 그럴 수 없는 거예요. 비록 인기가 떨어져도 선거에 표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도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국민의 미래를 위해서 허리띠 졸라매야 된다. 윤석열 대통령 2년 7개월 내내 그 긴축재정 정책을 한 번도 기조를 흔들리지 않고 뚝심 있게 밀어붙인 결과 이런 성적표를 냈습니다. 윤석열이 옳았다.